안녕하세요. 오늘은 달러, 즉 환율 문제를 좀 얘기해 볼게요. 우리 동네 87세 전라도 광주 언니가 6월 달에 제가 우리 교회 수요 오전 예배 때 전화가 왔어요. 예배 중에요. 신협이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는 거예요. 돈을 어디선가 빼서 그리로 옮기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귀가하면서 1,000만 원을 그곳에서 출금을 했어요. 그때가 6월 중순쯤 돼요. 그리고는 새 정거를 걸어가서 하나은행에서 2,100불을 1,370원에 바꿨어요. 6월 중순에요. 생각지 않게 우리 손자가 미국에서 공부를 하게 돼서 저도 마음이 들떠 있었거든요. 그렇게 하고는 옆에 금거래소에 가서 금 한 돈이 얼마인가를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딱 50만 원이래요. 그래서 어머나, 이렇게 비싸냐고 했더니 65만 원까지 갔었다고 요즘 내린 거래요. 어머나, 그래요? 그럼 참 잘 팔리겠군요. 했더니 내리면은 안 산다고 해요. 저도 사실 살 기회를 놓친 것도 모르고 집에 왔어요. 그리고는 일주일 넘게 달러는 1불에 1350원인 거예요. 8월에 5,000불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내리겠지 했더니 손자가 출국 후에는 야금야금 오르더군요. 추석 명절 직전에 하나은행에 가서 1403원에 500불만 사서 통장에 넣었어요. 더 사려고 했으나 은행 직원이 휴일이 지나면 내릴 거라고 해요. 그런 은행 직원은 상사에게 알려야만 했어요. 얼마나 약이 오르는지 몰라요. 손님 의견에 태클을 걸다니 말도 안 되는 것이죠. 11월부터는 달러를 100불씩 사는 것을 일주일에 두 번 정도 했어요. 선호정거 운동이다 생각하고는 왔다 갔다 했지요. 다 통장에 넣어놨어요. 12월 되면 방학 때에 우리 손자가 오면은 또 조금은 주고 싶지요. 갑자기 공부를 열심히 해서 미국의 명문대학을 다니니까 밥을 안 먹어도 배가 부른 거예요.
근데 달러가 계속 오르기만 하더라고요. 12월 8일 모임 때는 수서에 있는 하나은행에서 1466원에 사고는 12월 22일에 병원에 갔다가 수내동에서 1480원에 10불짜리 10장을 샀어요. 그게 최고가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1480원이면은 그 수수료가 90% 할인돼서 1482원 70전이더군요. 하여튼 최고 시세였어요. 근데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 선물인지 아침에 1460원부터 시작해서 1440원대로 내리는 거예요. 아휴, 100불씩밖에 못 사는 할머니죠. 은행에서 어떤 사람이 10여 번의 엑서사이즈 끝에 모바일로 하는 것을 배웠어요. 집에서 통장에 돈이 있으면 할 수 있어요. 12월 31일, 2025년 12월 31일 어떤 유튜버가 12월 31일 새벽에 라이브를 켜서, 아니 1월 1일이네요. 새벽 2시 안에 달러를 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1월 1일 새벽을 말합니다. 전요 오후 4시 이후에는 모바일로 사본 경험이 없는지라 갸우뚱하며 포기하고 1월에 그저 또 100불씩을 모바일로 사곤 했는데요. 요즘 일주일간 제가 쭉 병원에 다녔어요. 목요일날 1월 8일 방배동 병원에 갔을 때만 해도 1448원 이었거든요. 근데 금요일에는 아주 먼 병원에 다녀와서 쉬고서는 오늘 월요일날, 그러니까 오늘 월요일이니까 오늘이 며칠이야? 1월 12일이군요. 오늘 1월 12일 월요일날 보니까 1달러에 1470원에 가깝네요. 아침에 10시쯤에 1459원 50전이 잠깐 있긴 했어요. 제가 매일 그냥 계속 네이버를 볼 수는 없죠. 제 할 일이 많잖아요.
곧 손자는 다시 공부하러 가는데 2,000불이라도 주고 싶은데요. 다시 세일 기간이 있으면 이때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겠어요. 대담성도 좀 갖고요. 맨날 100불 100불, 아휴 이게 뭐예요. 참 웃기는 할머니예요. 근데 왜 이렇게 달러가 왜 달러가 잠깐 그 내리는 기간이 한 보름 정도 있었는데 그리고는 왜 또 이렇게 계속 오르기만 하는 걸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을 좀 남겨주세요. 79세 노인도 알 건 알아야 하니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